자, 구간 영부터 사 사이에서 이 친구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이 오십이다. 오케이. 그러면 우리가 일단 f prime x를 가져가면서 뭐를 구할 수 있습니까? 그렇지. 요 극값들을 한번 찾아볼 수가 있겠죠. 찾아볼까요? x제곱 빼기 구죠. 그럼 빼기 삼에 x 더하기 삼 하나에 x 빼기 삼 하나. 요 친구 영 되는 게 x는 빼기 삼 또는 삼일 테니까 요 친구의 그래프는 요렇게 생겼을 것이고, 그지? 빼기 삼이고 삼일 것이었고, 이 친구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짜짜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짜 만들어가지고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다시 가면 요런 형태가 되겠죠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영과 사 사이라는 것은 빼기 삼, 삼 사이에 여기가 영이겠죠. 그리고 사는 여기겠지. 그럼 여기야, 여기. 딱 여기. 여기서의 최대값과 최소값이니까 결국 여기는 에프 영이고 여기는 에프 삼이고 여기는 에프 사겠죠. 그러면 최대값은 에프 삼인 게 자명하지. 오케이? 최대값은 에프 삼인 게 자명하고 최소값은 둘 중에 뭔지 봐야겠다. 그죠? 그럼 에프 영과 에프 사를 한번 넣어가지고 에프 영이면은 K가 되고 에프 삼에는 빼기 육십사에다가 사칠에 이십팔, 사, 이, 팔, 백팔에 더하기 K니까 요게 좀 더 크겠네. K 더하기 얼마고? 사십사가. 그죠? 그럼 얘가 더 크죠, 얘보다? 그러면 최소값은 얘가 되겠죠, 결국. 그래서 얘 말고 최소값은 K이고 최대값은 삼 넣은 게 자명하니까 삼 넣자. 빼기 이십칠에다가 팔십일 더하기 K, 요게 최대값이 되겠죠? 그럼 날린 다음에 K 더하기 얼마가? 오십사겠나? 오십사를 넣으면 되니까 솔직히 오십사죠. 됐습니까? 따라서 요거 두 개 더한 게 오십이라고. K에다가 오십사 더하고 K를 더한 게 오십이 돼야 되니까 날라가서 이 케이가 빼기 사고 K는 결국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괜찮나? 어렵지 않죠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엔드.